네, 안녕하세요. 만두얏입니다. 오늘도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 요번 언박싱 제품은 또 에이서에서 또 이렇게 대여 제품을 해주셨습니다. 요번 제품은 가성비 노트북의 고인물 ACER 아스파이어 E5 576 CHANGER 모델이 되겠습니다. 왠지 익숙하시죠? 예, 제 채널을 열심히 보신 분이라면 제가 거의 3번 이상 추천한 초초초초 가성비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i5 8250U가 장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50만원이 안되는 40만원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가성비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아답터부터 살짝쿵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답터 나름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얼마냐? 19V 3.42A. 예, 그냥 저도 왜 읽는지 모르겠지만 언더케이지님이 맨날 읽으셔가지고 예, 읽게 됐습니다. 자, 예, 잘 안 보는 보증서 있고요. 그건 밑에 넣어주시고, 실제품 이번엔 어떤 색으로 보내주려나? 오! 오! 화이트로 보내주셨어요. 힌지는 또 까마네. 오! 오! 한번 사양을 명확하게 봐봅시다. 잠깐만, 박스에 들어가. 박스를 내리고, 매끈한 디자인이에요. 네, 이뻐. 자, 포트 구성 하나씩 보시죠. 포트 구성 이쪽 좌측면에 Kensing락, USB-C, 유선랜, RGB, HDMI, 3.0 포트, USB 2개, 반대편에 이어폰 콤보네요. 마이크 같이 있는 거, USB 2.0 전원. 얘는 CD롬도 옵션으로 있나 보네. 지금 여기는 더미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몰라, 한번 열어보죠. 생각보다 디자인이 되게 깔끔하고 무게가 2kg, 1.9kg 제품인데 생각보다 안 무겁네요. 무게 밸런스를 잘 맞춰놨나? i5 8250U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보드, 나는 풀 사이즈 키보드 들어가 있는데 약간 번호키가 좀 얇긴 하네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예, USB-C 타입 있는 거고, blah blah, 하모니, True Harmony, HDR 카메라, USB power off, 아니 뭐 필요 없고, 짜짜짜 짜짜짜, 오, 그렇지. 딱 기본 사양 제품을 보내주셨네요. 한번 켜볼까? 배터리가 있으려나? 켜집니다. 켜집니다.
우선 제가 요청드린 모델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맞는데 CHANGER. 저는 솔직히 TN 패널 모델을 받아서 좀 여러분한테 TN 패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IPS 패널인 것 같네요. 네, IPS 패널이네요. 네, 아무튼 부팅 빠르고요. 네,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IPS 패널이에요. 이건. 이게 카메라로 찍으면 시야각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워낙 TN 패널은 워낙 안 좋아갖고 척 보면 압니다. 아무튼 그러게요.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게 48만 6천원인데 지금 현재 가격이 아마 여기다가 3만원 추가한 IPS 모델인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역시 또 제가 추천한 보람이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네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narrow bezel, 얇은 베젤 이런 거는 아니지만 확실히 실속파답게 괜찮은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헤어라인? 약간 헤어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네, 패턴이 들어가 있긴 하네요. 플라스틱. 얘는 업그레이드 가능하네요. 네, 여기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렇게 구멍이 있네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번에 댓글 누가 여쭤보셨는데 ACER 같은 경우는 이 봉인실을 제거를 하면은 파손이 되면은 추후 AS 받을 때 불이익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AS가 절대 안 된다라는 부분은 아니고 말 그대로 이런 봉인실 해제로 인해서 다른 품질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사용자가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약간 애매하게 적혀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해당 제품 관련해 가지고 차근차근 리뷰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혹시나 해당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이나 요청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